자, 또 시청자분이 이제 업데이트가 조금 조만간에 되잖아요. 예, 올해 두 번 한다 했고 벌써 다음 업데이트 장비 소개가 나왔는데, 그래서 그런가 또 다음 업데이트 장비 유출 보통 좀 미리 좀 뜨거든요. 요번에 요런 타이밍에 유출되는 거는 거의 정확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뭔가 하고 봤는데 이렇게 장비들이 딱 있었습니다. 그래서 뭐 공중전 장비도 있고 뭐 탱크도 있고 이거 배도 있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또 요즘에는 번역 잘해주거든요. 구글에서 번역했더니 이렇게 딱 나오는데, 일단 눈에 띄는 거는 일단 제가 공중 유저니까요. 공중 위주로 좀 말씀드릴게요. F-15C의 골장비 버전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미국에, 예, 골든 이글로 파는 거. F-15C에. 근데 미국은 골장비 많은데 또 나와? 예, 러시아는 안 주나? 했더니 Su-30 마크2가 골장비 버전으로 나오는 것 같아요. 러시아에. 맞죠? 예. 그리고 요 사이에 여러분 재밌는 게 XF5U1 이게 뭐지? 여러분 이게 뭔 것 같습니까? 꿈은 이게 연대기 이벤트 있잖아요. 다음 연대기 이벤트에 나온다 했는데 XFOU 이게 뭐지? 그거 딱 찾아봤거든요. 짜라란. 네. XFOU Flying Flapjack 해가지고 이거 있잖아. 아시는 분 있나? 어릴 때 오락실에 이런 게 있었는데 <laughs> 그때는 저는 실제 없는 장비인 줄 알았더니 나중에 커서 봤더니 진짜 있는 장비더라고요. 오. 실제 날아다니는 것도 영상도 찾아보면 아마 있을 겁니다. 예, 이거 뭐 성능을 떠나서 이게 나온다는 게 좀 재밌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요게 이제 연대기 이벤트 중 한 번으로, 지금은 이제 보상 장비가 그거잖아. 이탈리아의 뭐 사지타리온가 뭐 그거잖아요. 그거 말고 이제 그 다음이나 연대기 이벤트 때 보상이 요거일 것 같습니다. 야, 요거는 제가 보기에 요게 만약 진짜 나온다면 이거는 제가 보기에 좀 가격 나갈 것 같아요. 왜냐? 특이하니까. <laughs> 성능하고 무관하게, 예, 특이하니까. 그리고 프로끼니까 뭐 BR이 아무리 높아봐야 6점대 6.0 이상 안 올라가겠죠. 뭐 높아봐야 뭐 한 6.3 이 정도 되지 않을까. 성능이 얼마나 좋을지 모르겠지만 조금 이게 어떤 장비인지 한번 설명 한번 읽어볼까요? 2차 세계대전 태평양 당시 미국에서 개발했던 시험형 함재기 형식이다. 예. 프로펠러기지만 굉장히 개성이 넘치는 모양을 갖고 있다. 예. 전체적인 모양은 둥글기 때문에 날아다니는 플랩잭이라고 별명이 붙었다. 예. 대충 이 녀석의 친척벌 동체가 납작한 원형으로 날개가 구별하기 힘든 형상이다. 그렇다고 합니다. 그리고 때문에 느린 속도에서도 쉽게 이륙이 가능했다. 양력을 잘 받는다, 그런 그 말인 것 같네요. 구조적으로 튼튼하고 항력이 줄어들어 고기동이 가능해진다는 장점이 있다. 이런 식의 전반적인 납작한 원형의 과거에도 몇 종류 있었다. 예. 그럼 좋잖아. 근데 왜 안 쓰는 거지? 고오트사가 만드는 것 같습니다. 예, 42년에 비행시험 모델로 만들었고 강한 맞바람만 불면 활주하지 않고도 떠오를 정도였다. 오, 바람이 불면은 뭐 그냥 떴다 이 말인 거잖아요. 이야, 강력한 엔진의 조합으로 시속 700에서 800km 초의 제트기 수준의 고성능을 낼 수 있을 걸로 예상되었으나 47년에 개발이 취소되었다. 만약에 속도가 700에서 800 나온다면은 진짜 한 BR은 제가 보기에 6점에서 7점 사이일 것 같습니다. 예. 끝내 채용되지 못한 이유는 여러 가지 있는데 설계상의 거대한 두 개의 프로펠러를 필요로 했는데 그 설계와 제작이 매우 어려웠다. 그 프로펠러들이 기체 전면을 막아버리는 바람에 기체 무장에 제한이 있는 것도 문제였다. 그러나 가장 큰 이유는 제작사 보트사가 F4U 콜세어 및 다른 항공기 생산이 너무 바쁜 나머지 이 기체 생산에 쏟을 여력이 없었다. 좀 만들어보지. 자, 재원은 뭐 속도 이런 거 나오나? 전체 길이. 야, 여러분, 길이가 8인데 폭이, 길이가 8.5m인데 폭은 9.9m밖에 안 돼. 예, 높이 3, 5m. 항속거리, 최고속도 700km 추정. 최고속도 700km 추정이라 합니다. 무장은 어떻게 달지 모르겠다. 여기 무장이 달려있나? 그게 또 궁금하네요. 아, 여기 기총 구멍 있는 것 같네, 여기. 그죠? 예. 기총 구멍. 아, 제가 보기에 삐띠 6장이나 뭐 20mm 맥정 섞은 삐띠 이럴 것 같다. 여기 따라락 있는 게 딱 느낌이 그래. 예. 자, 아무튼 요게 여러분 만약에 나온다면 꿈은 이루어진다. 아, 연대기 이벤트로 나올 것 같습니다. 뭐 재밌는 장비입니다. 뭐 그 외에도 뭐 보니까 지금 이미 소개되어 있는 때 3485 그 있잖아, 수직 안정기 달려 있는 거 지상 장비 그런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사실 이게 나머지 그 뭐냐 장비들은 제가 잘 몰라. 치프틴 900도 이미 소개됐죠. BTR 82AT 이건 아직 안 됐죠. 아무튼 이런 게 있고요. 아, 그리고 JH7 골장비 버전으로 해서 중국이 지금 J7D 타잖아요. JH7이 골장비 버전으로 나올 것 같은데 이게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JH7 타보면 조작감 비행성이 엄청 좋거든요. 전투기 버전으로 나오면 솔직히 저는 살짝 끌리는데 이게 만약 공격기로 나오면은 좀 아쉽다. 근데 가이진 특성상 왠지 공격기로 될 것 같아. 그 외에도 뭐 배들 이렇게 있습니다. 뭐 무사시면은 저거잖아. 야마토의 자매함이 무사시잖아. 오, 제가 아는 것도 하나 있네요. 뭐 이런 장비들이 나온다고 합니다. 아무튼 요 소식 중에서 제가 이제 눈여겨보는 부분은 요겁니다. 예. XFOU 이거 뭐냐 연대기 이벤트로 나올지 안 나올지. 그 다음에 미국에 또 골장비 나오는 거야. F-15C. 예, 또 골장비 나오는 거야. 아, 근데 그 말이 있었는데 그 뭐냐 한국 틀이 나오면서 한국 장비가 무슨 골장비로 나올 거라는 무슨 살짝 그 뭡니까 그거 그 그 Easter egg 조크 같은 그런 게 저번에 좀 있었거든요. 설마 F-15C 한국 버전 이런 건 아니겠지. 혹시, 예, 그냥 혹시. <laughs> 아무튼 그리고 러시아도 만약에 이게 골장비 나오면 드디어 23ML에서 벗어나서 다른 골장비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그 골장비는 Su-30 베이스, 예, 이럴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맞다, Su-30 NK 마크2는 뭐냐, 이것도 찾아봤거든요. 자, Su-30 마크2는 보니까 Su-30 마크2 맞죠? 이거는 인도네시아 공군 버전이랍니다. Su-30 NKK를 기반으로 전자장비를 업그레이드한 대함 공격 능력을 추가한 형식의 인도네시아 버전이랍니다. 예. 그래서 뭐 근데 인도네시아는 요즘에는 일본 가는 거 아니야? 아무튼 러시아 골장비로 나온답니다. 자, 아무튼 여러 소식들이 있습니다. 아, 그리고 또 이게 정보 사진도 있더라고요. 뭐 게임 관련된 어떤 메커니즘의 변경. 요것도 한글 번역해봤거든요. 보니까 뭐 다른 것보다도 뭐 장전 시간 변경, 새로운 러시아 및 중국 자동 장전 장치의 장전 시간 변경, 이게 뭐 6.5초에서 6초로, 그 다음에 얘는 7.1초에서 6초. 그러니까 버프네, 버프. 대략적으로 보니까 자동 장전 장치 갖고 있는 장비들의 장전 시간이 빨라지는, 예, 그런 거 있습니다. 그 다음에 뭐 다른 거는 모르겠고, 요 부분이 아마 가장 큰 부분 같아요. 예, 요거. 자, 요 소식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또 요런 소식들이 있습니다. 네, 함께 알려드리고요. 끝!